우리 달려라 우리 엄마 팀원들하고 네, 본격적으로 쟁반노래방 시작할까요?
네, 학교 가는 길에 백미 쟁반
노래방!
어, 아, 아, 깜짝이야. 어, 아, 아, 깜짝이야.
어,
어, 아, 아, 깜짝이야.
어, 예. 어, 음감이 굉장히 정확하더라고요.
전 절대 음감이죠.
아, 그래요?
네. 음 아무거나 내보세요.
어, 솔.
아니, 그렇게 하면 소리 나지.
아무 음입니까?
아무 음.
아...
파샵.
야, 어, 저는 샵이나 플랫은 어, 약한데, 야, 파샵.
다 집어내. 네.
알겠습니다. 자, 자, 일단 뭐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예. 본인의 소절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노래를 좀 잘 들어주세요. 음악 주세요.
저 건너 동그란 호수 위에 아하 히히 개구리도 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히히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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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아하 히히 구혼을 청했지만 뻔한 일이야 아하 히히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어디가 어째서 왜 그런지 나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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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건 뭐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생각보다 안 어려워요.
어떻게 해? 어려워요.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오히려 생각보다 안 어려울 수 있어요.
오히려.
잠깐, 이게 뭐죠?
난 뭐예요?
난 너무 쉽다?
아니, 이런 걸 어떻게
창작동요예요?
일종의 구전동요.
어,
구전동요. 저는 엄정화 씨 몰란 줄 알았어요.
일종의 구전동요 같은 건데 뭐 멜로디는 또 들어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일단 순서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사 번.
전혀 생각 안 나는데.
오 번.
오 번.
아, 오 번이 제일 좋은
오 번.
아, 오 번.
오 번 제일 좋은 건데.
오 번 좋다.
이 번.
일 번. 그거 봐.
몰라, 아무것도 몰라.
자, 삼 번. 일, 이, 삼, 사, 오. 자리 바꿔주세요.
오 번이 제일 좋아.
어, 큰 소리로 그리고 어깨춤을 좀 들썩들썩거리면서 예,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시도 음악 주세요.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몰라, 나, 나, 몰라, 나, 나. 나 형 걸 들었어. 노총각이 뭐.
어, 그래요, 그래요.
아, 노총각 들었어.
어, 그죠?
어.
그, 잠깐만, 첫 번째 강현수 씨가 앉아 있었잖아요.
너 거였잖아.
응.
네 거 뭐였어?
안 들리던데? 안 들려. 무슨 말인지 진짜. 그러면 일단 찬스를 한번 쓸까요?
잠깐만요.
응?
아니, 아니, 이렇게 너무 이렇게 쉽게, 예, 찬스로 가면.
지금 아니거든요?
예.
예.
무슨 첫 번째 뭐 하자마자 바로 찬스
근데
여기 무슨
쓰냐.
모르잖아, 지금.
그래요.
저, 저 건너 동그란 호숫가에 아하 히히
어?
응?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어, 맞아, 맞아.
어, 이 노래 알고 있었어요?
아니요? 아까 들었, 들을 때 왜?
와.
야,
아,
역시.
절대음감 기질이 있네.
음, 아, 효리 씨는 진짜 대단해.
살았는데 아하.
처음에 뭐라고요?
저 건너 조그만지 동그란지가 좀 헷갈린데.
저 건너.
너 동그란 호숫가에 아하
동그란이네.
어, 예.
동, 호수 동그란. 저 건너 동그란 호숫가에 아하
건너 동그란 호숫가에
아하 히히
이히. 응.
히히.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히히 사십이 다 되도록
히히.
맞아, 맞아.
장가를 못 가.
사십이에요?
어, 사십이.
사십.
<clears throat> 아, 난 마흔이라고. 아,
아, 마흔인가?
아니야, 사십 맞아요.
사십? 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간지 못, 아니, 아닌데?
안 간지 뭐, 안 간.
안 간, 안 간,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알 수 없네.
나도 몰라.
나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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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리고 또 이렇게 간다? 그리고 난 맨 마지막에 다 같이 또 몰라, 몰라, 몰라. 이거만 하면 돼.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자, 그럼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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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죠.
아, 몰라. 아, 아니구나.
시작.
저 멀리 동그 저, 저 건너 동그란 호숫가에 아하 이히
저 건너, 저 건너. 아하, 히히.
아하 히히.
아, 아니, 음반 어떻게 냈어요?
아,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히히.
이렇게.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어.
아, 또 다른 거야?
나도 몰라, 몰라.
너 몰라.
모르겠는데요. 모르겠는데요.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모르겠는데요. 그리고 현수야, 너는 네 거 딱 끝나고 나서 긴장을 늦추지 말라고.
자리 바꿔줄게, 내가. 어.
왜냐면 내가 몰라 몰라 세 번 하고 바로 노니까.
어, 그 다음에 첫 번째 또.
뭐 있었는데?
거기서 아하, 히히인데.
한번 가, 한번 가고
일단 한번 갈까요?
그래, 일 절까지.
깔끔하게 한번 맞고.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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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멀리?
일 절까지만 한번 맞는지 한번
네.
네, 가보고,
해보자고요.
여기까지만 와도
예.
가보고.
괜찮은 거지. 두 번만에 성공할 수 있겠는데.
자, 두 번째 시도. 음악 주세요.
저 건너 동그란 호, 호, 저 건너 동그란 호.
아, 음이 뭐야?
아!
아, 음이 뭐야?
아!
아니, 근데.
아니 내가 이거 생각하다가 음, 음을
아니, 근데.
아,
아, 형 때문에!
아니, 전주가 짧아서 음을 잡기가.
아니 너무 어려웠어.
네.
음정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에요.
어떤 암시를 줘야지.
어?
가사 때문이죠.
아, 그래요?
에이.
저 멀린가 보다.
아니, 저,
저, 저까지 맞았어요?
저 건너까지 맞았어요.
저 건너,
저 건너 조그만인가 보다.
조그만인가 보다.
조그만.
저 건너 조그만
조그만
조그만 호수
호수.
호숫가에.
위에 있을까요?
호수 위에?
호수. 개구리는
호숫가에.
호수 위에.
호수 위에지.
호수 위에?
음. 이렇게 연꽃 위에 뭐 이렇게,
히히.
음.
에?
개구리 한 마리.
호수 위에.
아,
자,
호수 위에지, 그지?
아 뭐지?
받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시도 음악 주세요.
저 건너 조그만 호수 위에
히히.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히히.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우와! 우와! 우와!
나도 몰라, 나도. 나도 몰라, 나도. 나도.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어, 어, 됐다, 됐다.
와.
자, 이 절은 지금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아예 모르는
아무도 몰라.
응, 뽑을게요.
여기.
몰라, 몰라, 몰라.
아하이밖에 기억이 안 나. 뭐 뭘 소개시켜줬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개구리를.
아,
그래서 요번에 선을 봤다고 그랬나? 뭐 근데 뭐 뻔하지 뭐 잘 안 될 거야 뭐 이런 거였어요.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쵸?
그래.
예?
음.
음, 음, 음.
뭐 찬스를
근데 강현수 씨 찬스 뽑는 거는 좀 다수결로 붙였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한 번만 믿어봐요, 형.
그래요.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다니까? 어, 있어요. 자, 뽑을게요.
어. 자.
자, 이거.
봤어요, 미리?
자.
어? 뭐야? 와.
끝났네?
자, 잘 되잖아요, 봐요.
근데 이거 촬영 분량이 제 시간이 다 안 채워져서 어떡하죠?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난 죄송합니다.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어떻게?
네?
아니 뭘 알고 있었어요?
사실 저희 감독님이 이렇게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순서 끼는 걸 제가 봤죠.
또 섞었는데? 동엽 씨가 또 섞었는데 어떻게 그걸 봤어?
아니 안 섞었어요.
안 섞었어요, 안 섞었어요.
아.
안 섞고 저는 모르니까 이래서 우리 프로듀서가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지금 섞었어요,
이렇게
다시 해.
지금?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챙겨놨는데 아 그거를 아까 촬영하기 전부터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예요?
아, 나도 모르게 봤어요.
현수야, 그러니까 섭외가 안 들어오는 거야.
깜짝 놀랐는데. 형, 이것도 꽤야, 꽤.
아, 꾀가 아니지, 그거는.
그래.
그건 제가 볼 때 꾀가 아니라 일종의 범죄죠. 안 그래요?
어 그래 정정당당하게 정정당당하게.
그럼 다시 해야지.
자,
음, 잠깐만, 잠깐만.
예?
표시해놨나 보다.
이거.
표시 안 했어요?
자, 이거. 이거 할까요?
아니 뭐 뭐 원하시면.
아이, 그렇죠.
살짝 봐봐. 살짝, 살짝.
왜, 왜?
죽자, 그냥. 형하고 같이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어?
왜요, 왜요?
이렇게 살아서 뭐해?
뭐 자리 바꾸기지 뭐.
네?
자리 바꾸기지 뭐.
이렇게 살아서 뭐해? 어? 현수야. 우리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어?
자, 그럼 이혁재 씨. 오 번 다시 앉고 싶어요?
네.
어, 그래. 자, 그럼 과연 이혁재 씨가.
제가 만약에 오 번을 또 뽑으면 저는 정말 대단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형의 방송운이야.
어?
형의 방송운이야.
아니야, 오 번 아니야.
정말 나의 방송운이야?
응.
너 저, 지금 이게 진짜 나의 방송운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그럼요.
지금 예시 오 번이면 어, 전 이 순간부터 이국장님이라고 부를게요.
예. 정말로요?
예.
그냥 KBS 예능국장 이국장님.
예, 예, 예.
아, 진짜로 예능국장이 이국장님이에요.
맞아요.
<laughs> 이국장님이라고 부르시는 거죠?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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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정말로? 정말로? 사 번이야. <laughs> 와, 왜 그래?
자, 강현수
왜 그래?
내가 아는 이혁재는 절대 오 번 안 못 뽑아.
씨가
아, 일 번이야, 일 번.
일 번.
어, 일 번 멜로디 되게 어려웠는데.
어, 오 번 누구야?
아,
아!
아, 야, 저만, 저만 삼 번 그대로.
형만 그대로지.
자, 일, 이, 삼, 사, 오 다시 바꿔주세요.
아, 아, 아.
아, 나 미치겠다, 진짜.
티비가 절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자, 생각했죠?
네.
자, 자신 있어요? 어, 강현수 씨.
뭐, 아까 들었던, 네.
예, 예, 예. 자, 네 번째 시도 음악 주세요.
저 멀리 조금 뭐, 뭐.
왜 그래요? 이거 지금 잘못 들었는데. 아, 정말 아저씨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니, 지금, 예? 이 반주 테이프 나와야 되는데, 노래, 우리가 처음에 들었던 건 노랫말이 나왔잖아요, 지금 가사가.
노래방에 나왔는데 가사는 왜 틀리시는 거예요? <laughs> 저 멀리가 아니고 저 건너.
어.
그거 틀린 거로 간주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제작진의 실수이기 때문에. 예. 자, 네 번째 시도 실수하지 마세요. 음악 주세요.
저 건너 조그만 호숫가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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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수 위에.
아, 호수 위에, 아. 맞아, 맞아. 호수 위에, 아.
예.
이제 상의할 수 있어요.
상의할 수 있어.
자, 상의할 수 있어요, 이제는. 어. 마, 마흔이 아니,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그거는, 그거는 엄정한 몰라고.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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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자, 강현수 씨한테, 예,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이거 다 뽑게 할게요.
어. 어쨌든 자리도 아까 바꾸고 싶었잖아요, 그렇죠?
쭉 피세요.
좋아, 좋아.
한 소절 알려주기.
이거 봐. 아, 전곡 다듬기.
아니, 한 소절 알려주면 어, 알 수.
알면은
뒤가 이렇게 유추가 돼.
이 절 첫 번째 소절입니다. 음악 주세요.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아하 히히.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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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할 수 없습니다. 상의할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 시도 음악 주세요.
저 건너 조그만 호수 위에 하하 히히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히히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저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하하 히히.
만나봤자 노총 총 만나봤자 노총.
뭐, 뭐라고요?
야. 아니 애들 동요에 무슨 만나봤자가 나오냐고.
만나봤자.
만나봤자가.
별 볼 일이 없네.
와, 애들 동요를 이런 내용을 저 아이들 동요인데 사십이 넘은 개구리. 그리고 사실 개구리는 수명이 사십까지 살지도 못해요. 아니 사실적인 걸 아이들한테 가르쳐야지. 사십이 다 되도록 개구리가 장가를 못 갔다 그러면 이게 아이들한테 맞게요. 뭐 사 개월이 다 된 개구리, 어?
방송으로 뱀을 먹거든?
수, 이 숙성된 개구리가 교배를 못했네. 아하 히히.
가만있어, 기억 안 나요?
소녀를 만나.
아,
아, 아.
효리 씨, 효리 씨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 신동엽 씨는 아까부터 계속 그 자리에 있었잖아요. 한 번도 안 바꾸고.
아 진짜? 왜, 안, 왜, 왜 그래요?
아니 근데
왜 그래요?
아니 일 절은 기억이 나고 이 절도 기억이 날 듯한데.
첫눈에 반했지만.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첫눈에야. 첫눈에 반했지만
소녀를
아, 첫눈에 반했지만 말을 못해.
어! 오, 나 지금 뒷걸음질이 됐어. 뒷걸음질이 됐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첫눈에 반했지만 말을
못해. 하하.
히히.
히히.
자, 그럼 여기까지 가보자고요.
가봐, 가봐,
여섯 번째 시도 음악 주세요.
몰라 몰라 몰라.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하하 히히.
첫눈에 반했지만 마, 마, 첫눈에 반했지만 마.
첫눈에 반했지만까지 맞아.
잠깐만요. 어디까지 맞은 거예요?
첫눈에까지.
첫눈에까지 맞는데?
첫 단어 틀려요.
어,
아. 아니 그럼 일찍 떨어뜨려 주셨을 수도 있잖아요.
아, 첫이 틀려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한눈 아니야?
아.
한눈에.
한눈에 반해.
한눈을.
어, 나, 나 혈압인가? 이렇게 방금.
나, 저, 뭐 아까 효리 씨가 얘기하니까 뭐 뒷거리 찌릿찌릿 했다면서요?
계속 뒷목이 뻣뻣하네요. 혈압인가?
네.
좋아, 좋아, 좋아.
자,
그거요?
쭉! 자, 됐습니다. 끝났어.
잠깐만요. 우리가 이걸 먼저 보죠.
네, 이거 보죠.
네, 이걸 먼저 보죠, 한번. 피지 마세요.
오!
오! 전화 찬스.
일단 좁혀지네.
그러면 전곡 둘 중에 하나가 전곡
둘 중에 하나네.
둘 중에 하나가 전곡 다시 듣기죠.
듣기.
전곡 다시 듣기.
이분의 일 확률이에요.
이분의 일.
예. 아니 근데 이게 전곡 다시 듣기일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저 오늘 여기서 저 인생의 종지부를 찍죠, 제가.
자.
자.
오! 오! 펴봐, 펴봐, 펴봐.
야.
아,
아. 원래 게임은 삼 세판 해야 돼요.
어. 야. 그래요. 전곡 다시 듣기 음악 주세요.
몰라 몰라 몰라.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아하 히히 구혼을 청했지만 뻔한 일이야 아하 히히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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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걸 이걸 애들이 어떻게 따라 불러? 이게 무슨 동요야?
아니.
음정 박자 하나도 안 맞고.
와.
야, 이거 완전 흑인필인데. 어, 리듬감이 흑인필인데.
어. 야, 이거 진짜 중간에 랩으로.
이게 무슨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도 몰라 몰라.
흑인 동요 번안곡이에요, 이게?
와, 나 깜짝.
야. 나는
우리 이렇게 부르자고.
<laughs> 어, 그리고 우리 어린이 합창단 애들이 참 너무 대단해, 대견하고.
우리 잘하고 있다 갑자기. 야.
안 봐도 뻔해. 그때 자, 저 지휘자 선생님 이 부분 어떻게 불러요? 어, 그냥 숨 쉬지 말고 쳤다 그냥.
자기 부분 외웠어요, 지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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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난 외웠어, 난 외웠어.
어, 어.
와, 나는 일단 외우는 게 떠나서 박자가.
박장 무시하고
고생하세요.
어.
네가 내뱉을 수 있는 최대한 많은 소리를 그냥 내뱉어.
질러, 내 질러버려. 내 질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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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째죠? 일곱 번째 시도 음악 주세요. 생각할수록 웃기네.
저 건너 조그만 호숫가에 아하 아하 하.
아, 진짜.
아, 진짜 미안, 진짜.
아, 진짜 너무 허탈하다. 단단단.
난난난난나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아하 이히
구혼을 청했지만 뻔한 일이야. 아하.
이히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거를 해야 된다고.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도 몰라.
어디가 어때서 막 어디가 어때서 포인트가 어디가 어때서
어디가
왜 그런지.
이걸려고 저 다른 게 있잖아 이거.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어디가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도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어디가 어때서 왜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도 몰라.
어디가 어째서인지 왜 어디가
어디가 어때서
이거는 이거는 어디가 어때서 어디가 어때서.
어디가 어때서?
어디 어디가 어때서 왜
어머니 어머니 니트가 오천 원 어디가 어때서 어디가 어때서.
꼬마들이 장사했나 봐.
이게 진짜 동요예요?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구전동이에요, 그렇죠?
동대문 상가 쪽 구전동이에요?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도 몰라.
진짜 웃긴다.
어디가
자,
어, 어디가 어때서
어쩌다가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아하 이히
구혼을 청했지만 뻔한 일이야. 아하 이히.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왜 그런지.
야, 그거 잘해야 돼.
아니 이거
웃으면 안 돼. 기회 얼마 없어요.
야, 웃지 마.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도 몰라.
맞아 맞아.
어째 어째 야, 이거는
몰라.
제가요.
흑인 피가 있지 않으면
제가
근데 미안한데 무슨 동요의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동요에 동요에 돈이 왜 나와?
제가
얼굴이
야, 이 노래 잘 만들었다.
말도 안 돼. 무슨 동요에 동요가 이러고 이런 거지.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말도 안 돼.
일 절부터 이미 삐딱선을 탄 거예요. 개구리 노총각이 사십까지 산. 어? 개구리 노총, 노총각이 이미 사십까지 산다는데 무슨. 하여튼 처음 소절, 현수 너 소절만 끝나면 너는 계속 단전호흡하고 있어. 어? 단전호흡 해갖고 확 내뱉어 그냥. 쫙! 알지?
어디가 어때서?
어디가 어때서 그런지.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도 몰. 오케이.
여덟 번째 시도입니다.
진짜 동요
음악 주세요.
저 건너 조그만 호수 위에 아하 이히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이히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아하 이히
구혼을 청했지만 뻔한 일이야. 하하 이히.
얼굴이 못생겼냐 돈이 없냐.
어디가 어때서 어때서
얼굴이 못생겼냐 돈이 없냐.
어디가 어때서 어때서
아니 알고도 못하냐고. 알고도.
아니야 아니야. 지금 얼굴이 못생겼나인데 갑자기 이질.
어디서 떨어진 거예요?
얼굴이 못생겼냐 돈이
내가 내가 미안한데 감독님 지금 들어가기 전에 반주 나올 때 내가 웃었죠 혼자.
아, 왜 그러세요?
그게 갑자기 선생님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서 못 쳤냐 고 선생님 이준 선생님 생각나는데 그 생각하다가 딱 들어왔는데
지금은 고인이 되셨. 어. 얼굴이 못생겼냐 돈이 없냐 이거로 보니까 맞죠? 냐에서 틀린 거죠? 이거 봐요, 이거 봐요.
근데 사십이 소녀 두고 얼굴이 못생겼냐 돈이 없냐 이게 그러다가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뭐야? 어쩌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때?
어디가 어때서?
어디가 어땠나?
어디가 어때서 왜 그런지 나도 몰라.
어디 어때서 왜 그런지
나는 우리 감독님이 이런 동요를 어디서 이걸 뽑아오는지 알았잖아요. 과거 군사 독재 시절에 그 해금 동요 있잖아요. <laughs> 네? 우리가 정말 지식 있는, 깨어있는 지각인, 지성인들이 만들었던 해금 동요들.
이게 해금동이에요?
해금, 이게, 이게 여러 가지 함축적인 자유를 향한 강한 몸부림이죠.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
이게 이게 그게 이게
예? 개구리 노총각은
아 이게 알았다.
원적이 되는
이게 이게 징역 사십 년 선고받았구나.
민주투사인 거예요. 그렇죠. 민주투사가 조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항쟁했던 그 민주열사가 사십 년형을 선고받은, 말이 되냐고 이게.
그리고 소녀 한, 한
이
자유, 소녀는 자유에 대한 강한 어떤 그리움, 갈망, 노스텔지어 그런 거죠.
음, 음, 음.
소녀, 소녀를 만난 거야. 만나서 자유를 강하게 열망하면서 청혼을 해봤지만 이건 뻔한 일이야.
얼굴 돈은 뭐야?
얼굴이 못생겼냐 돈이 없냐 뭐야?
어,
얼굴 돈은 나라랑 나라가 없냐.
나라가 없냐?
그렇지, 뭐 이런 거지.
우리가 무슨 주권이 없냐?
그렇지.
하지만 쭉 작곡가도 하다 보니까 힘들거든. 이런 식으로 노래를 만들기가.
어디가 어디서?
그러니까 마지막은 그냥 어디가 어때서 나라도 몰라.
어디가 어때서?
해금동이야 이거, 해금동이야. 야, 해금동이야.
자기도 모르는 거지. 어디가 어때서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다.
이제 풀린 거야. 참, 알았어.
자, 풀렸어요.
어디가 어때서 왜
참여정부 와서 풀린 거야.
예, 아, 아니 아니 동백 아가씨가 풀릴 때 같이 풀렸어요.
아, 그때 같이 풀렸어요?
예, 예.
어디가
자, 아홉 번째 성공해야 돼요.
예.
열 번째는 다 알더라도 그 약간의 그 긴장감이 지금보다 배가 되기 때문에 실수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음, 음.
자,
음, 안 웃은데.
음악 주세요.
저 건너 조그만 호수 위에 아하 히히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히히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딴딴딴딴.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아하 이히.
구혼을 청했지만 뻔한 일이야. 하 히히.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어디가 어때서 나 그런지 어디가 어때서 나 그런지 그런지 어디가 어때서 나 그런지.
아!
아, 왜, 왜, 왜?
강현수.
맞잖아.
잠깐만, 지금 음정이 틀린 거예요?
가사가 일단 틀려요.
어?
아, 아닌가 보다.
어디가 어째서인가 봐.
아니야, 어디도 틀린가 본데.
아니, 어디가 어까지 맞았어.
어디가 어째서야, 어째서.
오빠, 어디가 어째서야.
어디가 어째서 왜 그런지 나도
나도 몰라, 몰라,
몰라, 다 같이죠.
몰라.
몰라.
몰라, 다 같이 때 이거 하면 안 돼요?
다 같이, 다 같이 마지막에.
자, 마지막에.
알았어요. 해주자.
오른쪽 먼저.
몰라. 어.
몰라.
자, 마지막 시도. 과연 어디가 어째서가 맞는지,
<clears throat>
음.
우리가 지금 계속 추구하는 이 박자가 맞는지.
음.
자, 마지막 시도입니다. 음악 주세요.
저 건너 조그만 호수 위에 아하 히히
개구리 노총각에 살았는데 아하
이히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어쩌다가 예쁘장한 소녀를 만나 아하 히히.
구혼을 청했지만 뻔한 일이야. 아하, 이히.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얼굴이 못생겼나 돈이 없나.
어디가 어째서 왜 그런지 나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야.
정말 떨리더라.
와, 진짜.
왜 딱 맞췄어, 박자를.
야,
오.
와.
맞췄어. 나 박자?
응, 박자 딱 맞았어.
오. 이야.
잘했어요.
와.
야, 강현수.
해냈어요.
강현수.
강현수 씨 아니었으면 사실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와.
야, 강현수.
어, 역시 이 또 가수분이라 어, 박자도 그렇고.
나 한 가지 부탁드려도 돼요? 성공한 김에. 나 가끔 우울할 때 차에서 듣게 좀 카피 좀 해서.
네, 뭐.
<laughs> 진짜로 우울할, 응, 나 우울할 때.
그쵸? 어, 근데 어, 진짜 이 노래 들으면 굉장히 이렇게 기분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나 우울할 때 이거. 응.
와, 진짜로.
네.
자, 오늘 이렇게 달려라 울엄마.
네.
어, 달려라 울엄마 팀 세 분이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시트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신동엽 씨도 나중에 게스트 한번 나와주시죠.
어, 그럼요, 그럼 당연하죠.
정말로요?
어, 당연하죠.
이미 약속돼 있는 거라.
아, 그래요? 아, 난 요런 또 요런 카드를 가지고 내가 우리 연출팀 감독님한테 가서 감독님, 제가 쟁반 노래방 가서 신동엽 씨 섭외했어요.
어.
이런 걸 하려고 했는데.
근데 어제 저녁에 벌써 다 약속하고 날짜 다 정했거든요.
난 늦어.
<laughs> 자, 어, 달려라 울엄마.
나는 왜 맨날 늦을까?
예, 여러분들 많은 사랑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세 분 때문에 진짜 즐겁고 유쾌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